안녕하세요. 황금손 부동산이 새로운 곳에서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제 새벽 여섯 시부터 이사를 시작했는데요. 어제 오늘 중간중간 계약도 있고 정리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정리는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고 이틀 동안 정리를 하다 보니 손이 이렇게 다 터버렸습니다. 손이 다 터버렸고, 네. 그리고 썬팅지도 아직 마감을 못해서요. 내일까지 다 완성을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러면 새로운 곳에서 기분 좋게 주간 실거래가 안내 도와드릴게요. 시월 이십칠일에서 십일월 이일 신고건 기준으로 주간 실거래가입니다. 보시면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팔 년차 된 아파트 이십구 평 십오 층 집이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삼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요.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한번 보시면 네, 수 전체 기간으로 한번 볼게요. 최고가에서 떨어지다가 지금 다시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최고가 기준에서는 이십이 점 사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네, 그럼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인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어린이 공원이고요. 생태놀이터입니다. 생태놀이터 있고 네, 앞쪽에 안심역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회전교차로 공사 중인데요. 지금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아파트 볼게요. 안심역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 아파트입니다. 사 년차 됐고요. 이십사 평 A타입 이십사 층 집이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육천만 원 정도이고요. 안심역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도 한번 시세 변화 볼게요. 네, 이십사 평 기준으로 보시면 네, 입주 이후 네, 이십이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네요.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 아파트 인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 하양 쪽에서 오는 길이에요. 하양 쪽에서 대구 진입하는 곳이고요. 진입하면서 앞쪽에 우뚝 솟아있는 삼십칠 층 고층 아파트입니다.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였고요. 그 다음 십 년차 된 대구혁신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입니다. 삼십삼 평 A타입 팔 층 집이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이고요. 대구혁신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 한번 보시면요.
네, 여기 있는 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입니다. 삼십삼 평 거래가 됐죠. 전체 기간으로, 전체 기간으로 한번 보시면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 서한이다음 아파트 인근 한번 보시면요. 여기가 서한이다음 이 차 아파트고요. 여기서 나불지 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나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로가 이렇게 돌 수 있는 산책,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신지못이라고도 하고요. 나불지라고도 합니다. 네, 그 다음 각산 태영데시앙 아파트입니다. 십육 년차 됐고요. 삼십육 평 A타입 십오 층 집이 삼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팔천칠백만 원 정도이고요. 각산 태영데시앙 아파트 시세 변화 한번 볼게요. 네, 삼십육 평형 시세 변화 보시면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이십삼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그 다음 각산 푸르지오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십육 년차 됐고 삼십오, 삼십오 디 타입 십삼 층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요. 푸르지오 이 단지 삼십오 비 타입 사 층 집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 각산 푸르지오 일 단지, 이 단지 동시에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보시면 네, 푸르지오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푸르지오 일 단지 아파트 삼십오 평 기준으로 보시면 최고가 기준 네, 이십사 점 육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네요. 그리고 이 단지 한번 보시면요. 이 단지 한번 보시면 이십칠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 대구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삼 차 아파트입니다. 구 년차 됐고요. 삼십일 평 삼 층 집이 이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요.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삼 차 아파트 위치 보시면 혁신도시에서 우측으로 있죠. 우측으로 가면 네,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삼 차 아파트입니다. 네.
년 기준으로 한번 최고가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네요. 그 다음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십오 년차 됐고요. 삼십사 평 십칠 층 집이 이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이고요. 남향 기준입니다. 남서향, 남동향 기준이고요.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한번 볼게요. 네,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삼십사 평이고요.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한 금액입니다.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한번 보시면 여기가 지금 각산역이고요. 각산역 있고 이렇게 병의원 학원들 들어와 있고 왕복 칠 차선 도로 쭉 타고 올라가면 여기서도 보이죠? 이쪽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신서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여기 신서 화성파크드림입니다. 그 다음 영조 아름다운 나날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십이 년차 됐고요. 삼십일 평 이 층 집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이억 천만 원 정도이고요. 금액이 정말 괜찮네요. 영조 아름다운 나날 이 단지 한번 보시면 각산역에서 아래쪽으로 보면 아름다운 나날 이 단지입니다. 최고가 기준으로 이십육 점 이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 다음 각산역 더 뉴클래스 이 차 아파트입니다. 십 년차 됐고요. 이십 평 A타입 삼 층 집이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일억 육천팔백만 원 정도이고요. 각산역 더 뉴클래스 아파트 여기 이마트 있고 이마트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최고가 기준으로 네, 십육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금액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대구 안심 뉴타운 시티프라디움 아파트입니다. 삼 년차 됐고요. 삼십이 평 십육 층 집 사억 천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호가 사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요. 이 집은 십육 층 탑층 해가지고 복층입니다. 복층 집이고, 네, 안심 뉴타운 시티프라디움 아파트 한번 보시면 뉴타운 첫 입주 아파트이죠. 매매가 최고가 기준으로 십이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금액이고요. 인근에 한번 보시면요. 아파트 인근입니다. 안심 뉴타운인데요. 이쪽이 이제 파라곤 아파트이고요. 호반 서밋 아파트입니다. 프라디움은 이쪽에 안쪽에 있습니다. 안심시티 프라디움입니다. 이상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에서 십일월 이일 신고건 기준으로 주간 실거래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